존마탱 존마탱 존마탱.
오자마자 오자마자 편의점부터?
근데 여기는 패밀리야.
뭐? <laughs> 뭐라고?
아닙니다. 존마탱.
자, 도착을
도착!
했습니다.
근데 아까 지나오면서 봤는데 복어가 막 죽어 있었어.
햄버거가?
복어, 복어.
복어가?
복어가.
햄버거가? 도톤보리.
웨이팅? 웨이팅?
어. 어, 줄이야.
라고? 이렇게?
그러니까 이렇게 와서 여기를 이어서 저기까지.
이렇게? 쉣, 쉣.
자기야, 이치란에 본관이 있고 별관이 있어.
본관 또 어딘데? Yes, yes. 그럼 이거 가져가도 상관없겠지?
오케이. 어. 이거 원정대, 원정대.
여기가 본점이 아니나 보네. <laughs> 갑시다.
이치란 원정대. 와. 와.
저렇게까지 하는데 설마. 우리가 간 데가 본점인 줄 알았는데. 진짜 그 골목 사이에 있는 게 본점.
오케이, 본점.
이거 이거 내가 말한 그거.
어, 이렇게 해서 세트래.
엥?
세트.
그럼 이것만 하면 되겠다, 나.
타마고. 지금 와서 보니까 이거 보면 이거 차슈 네 개랑 목이버섯 두 장 해서 그리고 계란까지 해서 천사백구십 엔이었나?
어.
한 천사백, 천오백 엔 정도? 천오백 원, 오백 엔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이거 봐.
대박.
이 영롱한, 어?
보십시오.
이 영롱한 색깔을 보십시오. 말이 됩니까?
이거 국물 대박.
이 영롱한 색깔.
이 기름 오빠 기름 떠 있는 것 봐, 오빠.
나, 나 엄청 좋아해. 진짜 완전 좋아해. 김 떠있는.
오빠 기름 둥둥 떠 있는데?
한입 해봐, 저기.
먹어볼게.
오케이, 한, 한입 해봐. 어때?
빨리 먹어.
매끈 어때? 좋아.
내 거보다 더 담백해.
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? 완, 완면. 완면 성공.
가자!
교대 가나요?
저기 대게가 되게 크네요.
한국에서 살 수 없는 걸 봐야지.
뭐부터 볼까? 우선 나 구석구석 볼 거야 오늘. 구석구석 볼 거야 오늘. 나 잘 쫓아와.
나야 잘 쫓아가지.
이게 동전 파스.
동전 봤어?
이게 원래 가루인데 알약으로 이번에 새로 나왔다 했어.
뭐가? 줘봐.
이거.
이거?
어, 이거가 진짜 용, 용트름 안 돼.
만 원. 용트름.
으악 하고 그냥 작살남.
와, 좋네. 작살나?
이거 왜 이렇게 싸? 이거 눈 피로할 때 잠잘 때 이렇게 눈에다 올려놓으면 스팀처럼 눈 마사지 해주는 거거든.
음. 음.
그래서 이게 향별로 있어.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싸? 이거 올리브영에서 진짜 비싸거든.
끝냈다 하나. 아씨. 샀어?
어.
세금 할인도 됐네.
어.
어디야 여긴? 저... 아직 놀라운 사실이 남아있습니다.
뭔데?
아직 십사만 원이나 더 쓸 수 있습니다. 여기군요. 음, 집입니다. 오, 힘들었습니다. 오.